오늘은 잘 삼촌이랑 시연이랑 근교 카페를 놀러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뭐야, 이벤트 쓰려고 지금 친 거야?
어, <laughs>
안녕하세요. 이 개월 아기 엄마 낭낭입니다. 오늘은 삼촌과 함께 시원이의 첫 카페 나들이를 하는 날이에요.
뭔가 찍고 있다고 내가
다들 첫 외출은 언제쯤 하시나요?
응.
백 일 이후에 해야 한다.
그래서 그냥 자꾸 내 존재를 하고 봐야지.
그 전도 상관없다. 다양한 의견들이 있더라고요.
난 그런데
저희 가족 같은 경우는 아이를 낳기 전에 주 보호자들이 백 일의 주사를 맞고 면역이 약한 아기를 위해서 가까운
그러려면
하면서 설명을 해줘야 돼.
가족들은 전부 백 일의 주사를 맞았기 때문에 최소한 아이가 백 일의 접종을 맞고 항체가 생긴 기간을 둔 뒤 외출을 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백 일의 백신이 포함된 이 개월 접종 후 넉넉 잡아 이 주 뒤인 오늘 첫 외출을 하였답니다.
집에만 있으려니까 아까도 좀 찡찡거릴 타이밍에 서윤이 오빠 왔을 때 찡찡거리진 않더라고.
뭔가 그래도 새로운 사람을 보는 게 신기한가 보지.
어, 다 신기할 수 있어.
응.
수염도 신기하고.
슈퍼맨이 돌아왔다처럼 그런 거를 찍으면 되는 거야.
<laughs> 그치. 애기한테도 되게 추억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다섯 살 때, 여섯 살 때 기억이 내 인생의 첫 기억이거든?
음,
그러니까 그 전에 더 어렸을 때, 막 애들 세네 살 되면 너무 귀엽잖아.
음.
근데 그 기억은 본인한테는 없단 말이야. 그래서 나중에, 아, 내가 이랬었구나 하면서 나중에 보기에는 되게 좋은 그런 기록이 될 것 같기는 해. 애기 데리고 카페 가는 거 처음이야, 지금.
음.
오.
그래도 오랜만에 왔다. 여름이라.
<gasps> 우리 애기 땀에 훅 젖었네? 아이고, 아이고 더워. 어떡해.
뒷좌석 에어컨을 짱짱하게 틀어놔야 돼.
응. 촉촉하네 그냥.
응.
<laughs>
응.
표정 봐.
물살이 보장보장. 보장보장. <laughs> 아우 졸려. 와, 그래도 비룩에 여기 꽃 제일 많이 폈을 때 와본 건 처음인 것 같아. <laughs> 자고 있어.
필리핀이다.
<laughs> 그런 감성이야. 그래도 애기가 잘 자서 다행이야.
응.
내 거 안경 한번 써봐.
똥똥해 얼굴이 지금 살집이 똥똥해.
오, 근데 무슨 어, 역시 애기는 애기다. 오, 예, 예.
음.
나 이거 왜 갖고 왔나 했어? 베개를 아까.
애기 눕혀놓으려고.
음, 음.
그러니까 애기 눕혀놓으려고.
얘는 앉지를 못하니까 아직.
어.
자다가 치유했지. 다행히 우리만 있는 비밀 공간이다.
그러니까 딱 잘 잘 잡았어.
<laughs> 응.
어, 여기 공간이 있는지도 모르지 않아?
응.
여기 사람들 테이블로 가리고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자연 친화적인 카페에서 한참 수다를 떨다가 갑자기 발견한 것이 있었으니
어어어, 개구리가 붙었어 저대로.
개구리가 살아있다고?
뼈.
오빠 살아있어. 눈 뜨고
진짜?
어, 살아있어.
있어. <laughs>
건드면 쉬고 있는 거야.
아, 나는 뭐 색깔이 저러길래 나는 그
우리 방향을 보고 있어.
나는 그건 줄 알았어. 꺼죽 벗겨진 그거 있잖아.
와씨, 내가 눈이 안 좋아가지고 그냥 나뭇잎인 줄 알았거든.
화물버스인 줄 알았어.
근데 이거 카메라로 보니까
이때 또 이걸로 보면 되잖아.
엄청나게 보이네.
<laughs>
어, 눈 뜨고 있다.
얘가 우리를 관찰 중이야.
건드.
으, 이게 무슨 일이야? 너무 자연이다, 여기 카페.
그러니까.
그러네.
네, 식물원이니까요.
어?
일부러 풀어놓은 건 아닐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외부에서 시원하니까 들어왔겠지. 밖에 더우니까.
여기서 키우는 건 아닐 거 아니야.
오, 괜히 막 점프해 날라올 것 같아.
그치? 하여튼 대박이야, 대박.
여기 무슨 개구리도 있네, 진짜. 지금 자리를 보니까 저기 한참 있었어.
그렇게 한참을 개구리 이야기를 하던 중
눈 떠버렸어.
벌의 방향이 달라졌어.
오, 그래도 저 눈으로 우리를 보고는 있네?
우리
아니, 아까보다 오히려 더 정확하게 우리를 보고 있는 것 같아. 눈이 옆에 달려가지고.
그러니까.
애기 개구리야, 개구리.
걔도 용 공날 거야.
근데 그거 있잖아.
응.
어렸을 때는 개구리랑 막 벌레랑 나 안 무서워했던 것 같거든?
응. 그냥 손으로 잡는데.
맞아, 어렸을 때는
응.
어. 근데 지금은 벌레 못 만지겠어.
무서워. 우리가 너무 잘, 많이 알아버렸어.
어. 알면 알수록 더 겁이 생기나 봐.
되게
엄청 크네.
그러니까 애기한테는 개구리가 안 무섭겠지?
개구리가 무슨 발만 해.
<laughs>
우리가 보는 그 천국의 개구리 조그만한 건 아니야.
어.
음. <laughs> 여기 굉장히 자연 친화적이라서 애기 데리고 오기 나쁘지 않은데? 공짜로 개구리도 보고 말이야. 와, 후덥지근하다.
응.
여기가 한번.
뭐 여기 좋긴 예쁘겠네. 하늘도 왜 이렇게 예뻐? 시원해 이쪽 봐. 시원이 고개가 저쪽에도 안 보여. <laughs> 하늘도 엄청 예뻐. 와, 엄마랑 시원이랑 그림이구만?
애기, 엄마 보세요. 하늘이 너무 예뻐, 오빠.
응. 그러니까.
요즘은 많이 더워 자주 돌아다닐 수는 없지만 언제 이렇게 커서 벌써 같이 나왔나 싶더라고요.
응.
하루 종일 집에서 아기 키우면서 무력해지는 것보다는 외부인과 접촉이 없는 곳, 탁 트인 곳 위주로 조금씩 나가는 것을 저는 제안하는 편입니다.
시기 해당하네.
우리 아가 날 선선해지면 좋은 곳 많이 많이 다니자.
이렇게 완전 만개 딱 떨어졌을 때 온 거는 거의 진짜 한 번 봤었나?
장작 탔네. <laughs> 이 냄새 맡으면 캠핑하고 싶다, 그지?
응.
냄새는 되게 좋네.
응.